마태복음 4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서 40일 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던 명하여 이 돌돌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붙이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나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또 기록되었을 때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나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숨기라 하였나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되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지경 해변에 있는 가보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계일과 이방에갈릴리여 허감에 앉은 백성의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쫓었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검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검물을보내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드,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에서 검을 깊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에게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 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들어오다 니사 그들의 해당에서 가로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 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 지라 사람들이 모든 알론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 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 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대가볼리와 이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라오니라.